안녕하세요. 오늘 그 부활 삼십일 기 방에서 낙찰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부활 삼십일 기 방이죠. 처음 보시나요 혹시? 불사조죠 이거. 네, 알아, 다들 알아보셨나요? 불사, 불사조 방입니다. 지금 이십칠 기, 지금 현재 교육 받고 계신 이십칠 기, 아직 졸업은 안 하셨으니까 이십칠 기 분들이 연이어서 낙찰을 하시고 물건 선정으로 이제 상담을 받으신 후에 연이어서 낙찰을 하시다 보니까 아, 다른 기수들도 조금 더 낙찰의 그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부활해서 새로운 좀 더 그 물건 위주로 교육을 받고 싶다. 그래서 생겨난, 생겨난 방이 부활 삼십일 기 방입니다. 현재 이십, 아, 이십 기, 이십일 기, 이십이 기, 이십삼 기, 이십오 기까지 해서 총, 어, 네, 몇 개의 기수가 지금 한 곳에 모여서 지금 보면 육십사, 육십사 명이 지금 여기 방에 있고요. 어, 아침마다 각 조별로 그 한 분씩 어, 아침 방송식으로 각자의 주제를 발표를 하기도 하시고, 저녁에는 초청 강사를 통해서 네, 좋은 내용들을, 경매 내용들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 협회장님 특강도 함께 하면서 이 불, 어, 불사조 방에서 낙찰 소식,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함께 보실까요? 네. 아, 여기 지금 입찰 법정 앞에서 네 분이 인증샷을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얼굴을 이렇게 가렸는데, 네, 낙찰을 자랑하는, 아, <laughs> 이렇게 삼십일 기 방의 지금 동기들에게, 어, 여기 지금 대전, 대전에 계신 지금 이십, 어, 대전에 계신 지금 그 교육생 분인데, 어, 삼십일 기 방에 계신 저보다는 선배 기수신 이 교육생 분께서 지금 여기 두 번째 분이십니다. 여-, 영수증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지금 이, 이제 이 방에서는 워낙 이제 비일비재하게 낙찰 소식이 뭐 협사모나 다른 방에서도 낙찰 소식이 이렇게 뻥뻥 터지고 있기 때문에 다들 아, 이게 어떤 상황인지 바로바로 아십니다. 바로 축하를 해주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이죠. 지금 열 시 십 분에 이, 음, 인증샷이 올라오고 바로 이제 축하의 이모티콘과 메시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십오 기, 네, 저희 이십오 기 분께서도 메시지를 남겨주셨고요. 네, 여기는 지금 그 네이버 라인방의 삼십일 기 라인방의 상태입니다. 상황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십삼 기 누구누구님의 부활 삼십일 기 도움으로 가능했습니다. 네, 지금 낙찰 받으신 분이네요. 낙찰 축하드립니다. 완전 축하드립니다. 네, 어, 아, 옥션 렛미인 분들도 지금 참여해서 같이 교육을 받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오 대박 축하해요. 짱이십니다. 멋져요.
네, 지금 다들 자기 일처럼 이렇게 환호를 해주시면서 또 부러워하기도 하시면서 네, 이렇게 축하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빵빠레, 아, 빵빠레가 아니죠. 폭죽도 터뜨리고, 네, 최고입니다. 울고 계시네요, 또 이분은. 네, 협회장님이 나오셨네요. 네, 굿입니다. 네 분 다 되셨나요? 극소심쟁이들 전부 다. 아, 극소심쟁이들이라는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죠. 요, 요 근래 지금 그 상담, 삼십일 기 분들 대상으로 상담을 해드렸고, 그 저녁에 화상 시간에 고민 상담 시간을 가졌었고, 그 중에 지금 여기 낙찰받으신, 아, 낙찰받으신 두 분, 두 분을 고민 상담을 해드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뭐 그 부가적으로 더 이제, 음, 상담을 해주시긴 했는데, 네, 네 분 다 되었나요? 극소심쟁이들 전부 다. 네, 지금 상담을 하시면서 너무 이제 보수적이고 소심하다. 아, 또 이 아까 그 맨 처음 낙찰되셨던 분은 리스크에 대해서 항상 그 큰 부담감을 갖고 계시고, 또 한 분 또 직장인 마인드에 대해서, 마인드로 경매를 접하고는 있지만 점점 다시 그 회사 생활과 일상을 하다 보면 직장인 마인드로 다시 빠져들게 된다. 이런, 이런 고민들을 상담하셨었거든요. 근데 그런 상담을 한 지 한, 한 삼 일 된 것 같은데요. 그, 그때도 일단 이 물건에 대해서는 알고 계셨, 그 입찰을 보려고 하, 준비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 고민 상담 하셨을 때도. 네, 그 고민 상담 하신 분들이 아무튼 그 이십삼 기 한, 한 팀인 것 같은, 팀입니다. 팀이 지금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네, 대표님의 배려로 이룬 결과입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이따 그 전화 인터뷰 상에서도 내용을 알 수 있는데, 어, 큰 대표님의 큰 도움이 있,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축하를 해주시고 지금, 어, 원래 기수 이십삼 기 분들께서 더 이제 축하를 많이 해주십니다. 그래도 일 년 안 걸렸네, 이렇게 축하를 해주셨는데, 어, 그렇죠. 지금, 예, 이십삼 기 월, 교육생 분들은 아직 일 년 된 건 아니니까요. 일 년 아직 안 됐는데 이제 낙찰로 받았고 이제 시작인 거다. 보시면 광주 계신 분이 이제 시작인 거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협회장님 외에는 죄다 소심쟁입니다. 그래서 협회장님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네, 협회장님이 이제 시작임 돈 벌기, 대표님 덕분이라는 그 마음을 잊지 말기 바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laughs> 네. 대표님, 네. 고양인가요? 고양이가 이렇게 넙죽 인사를 하는, 절을 하는, 네, 이모티콘으로 감사의 표현을 해주십니다. 네, 삼십일 기로 부활시킨 보람이, 보람이 있네요. 모두 협회장님의 넓으신 마음 덕분입니다. 네, 삼십일 기로 모여서 어찌되었든 경매에 물론 더 관심이 있었지만 보다 더 진지하고 새로운 그 방식으로 더 이제 경매 공부를 더 하는 거니까요. 보람이 있으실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지금 요 분은 아까 맨 처음 사진에서 그 여성분 있었으면 그분의 어머니가 되시겠습니다. 네, 같이 교육생, 교육생이세요.
네, 협회장님이 good입니다. 여러분 낙찰 이야기 글도 좀 길게 써 <laughs> 사진도 여러 장 찍고 협사모에도 올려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 지금 이 방 이후로도 협사모 라인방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 모두 낙찰 축하드립니다. 삼십일 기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네, 빨리 <laughs> 올리라고 대표님이 네, 네, 재촉을 하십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부활 삼십일 기 덕분에 이십삼 기 몇 분 다시 부활했네요. 네, 이십삼 기 분 중에서 다른 기, 다른 분들은 그래도 낙찰을 받으셨는데 비교적, 어, 아직 안 받으셨거나, 어, 그러신 분들이 특히 그 부활 삼십일 기에 많이들 참여해 주셨어요. 그런데, 어, 어찌됐든 그 삼십일 기 그 참여하시면서 바로 이렇게 낙찰 결과로 또 이어지니까, 네, 부활했다는 표현이 정말 많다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본인들은 이제 뭐랄까 부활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인정 안 하실지 모르겠는데, 아, 어쨌든요. 저희 기수 넣어주셔서 감사해요. 단 한 명이라도 건지면 좋겠다는 취지가 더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보람을 느낍니다. 네, 이사님도 이렇게 멋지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음, 아무나 되는 입찰이야. 더군다나 스파레주생이 안 되는 것은 실력보다 열정일 뿐이란게. 여기 삼십일 기 방 사람들 다 이 기간 동안 최소 천오백만 원 법시다. 이 기간이라고 한다면 지금 삼십일 기는 두 달간 일월 초부터 일월 십여, 이십 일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두 달 동안 최소 천오백만 원을 벌자고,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도 방에는 들어가 있거든요. 네, 예, 기대하고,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하겠고요. 네, 마오 축하드립니다. 어떤 물건인지 궁금합니다. 방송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짜장면을 <laughs> 드시고 계셨어요. 네, 이렇게 사진을 네, 확대해서 아유, 아유, 너무, 너무 제가 지켜드리지 못했네요. 네, 이렇게 사진을 찍어 올려주셨습니다. 점심 식사로, 어, 어떤 걸 드실까 하다가 짜장면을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셨대요. 근데 그걸 먹고 먹는 도중에, 짜장면 시킨 도중에 이렇게 낙찰 소식이 난 걸 보면은 뭔가 필이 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협회장님도. 네, 짜장면 낙찰 받으면 보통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가거든요. 이, 뭐랄까 좀 그런 거 있, 예, 짜장면. 네, 성, 성견지명. 네, 협회장님 표정이 정말 우스꽝스럽대요. <laughs> 네. 어, 부활 삼십일 기 그야말로 대표님의 신의 한 수입니다. 낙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맞아요. 능력은 이미 교육을 통해서 갖췄는데도 본인들의 껍질을 깨지 못해서 그런 건데요. 오늘 껍질을 깼네요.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아, 이분은 아직 낙찰 받지 않으셨는데, 네, 열심히 해서 빨리 끊으러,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의 배려로 이룬 결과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완전 축하드립니다. 어제 온 팀 자, 어제 온 팀 자체 스터디를 이걸로 하신 거였어요? 저 없어 너무 잘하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네. 노, 땡, 어, 땡땡 언니 딸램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머니와 엄마와 딸 교육생이셨죠. 선후배 관계이십니다. 여기서는. 음. 예, 다음으로는 협사모 내용입니다. 협사모 지금 백육십삼 분 계시고요. 음. 네, 이렇게 공지를 주고받던 도중에 어, 마침 삼십일 기 부활방에서 네 명이 일 년도 안 돼서 낙찰받았네요. 낙찰되었네요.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낙찰 소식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네, 대전에 계신 이십칠 기 분들, 우와, 역시 훌륭한 선배님들이십니다. 네, 낙찰 인증 사진이 이렇게 올라오죠. 이건 차에다가 이렇게 또 펼쳐 놓으셨네요. 네, 영수증들. 음, 예, 낙찰 영수증들 똑같은 사진입니다. 자나까, 자나깨나 협회 생각, 교육생 생각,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선배님들 낙찰 축하드립니다. 여기에도 이제 짜장면 인증샷을 남겨주셨습니다. <laughs> 네. 어, 참. 낙찰 느낌이 딱 있으셨나봐요. 짜장면이 땡기신 거 보면은. 네. 아, 우리 그 이 과장님도 나오셨네요. 대박. 이게 뭔 일이래요? 어, 삼십일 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낙찰이네요. 며칠 전 대표님이 직접 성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역시 성격이 돈 벌어다 주나 봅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표님은 미리 알고 짜장면 땡겨서 드십니다. 네. 맞아요. 아까, 아까 그 사진에 영수증에 약간 그 입술 자국을 남기셨더라고요. 네, 이, 각자 직접 찍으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입, 입술 자국이 있었어요. 지금 모자이크로 보이진 않습니다. 왠지 짜장면이 땡기더라고. 네, 극소심에서 배짱 쪽으로 문을 열었군요. 축하드립니다. 네, 이모티콘들, 축하의 이모티콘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네, 이십칠 기분 대구, 안산, 천안에 계신 분들 축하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협회 안에서 그 낙찰 소식을 전달해 줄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정말 저도 좋고, 네, 앞으로도 오늘 이제 개시를 하셨으니 더 이제 더 좋은 물건 많이 낙찰 받으시길 바라고, 저도 이 에너지를 받아서 경매도 열심히 하고, 네, 이어서 어, 지금 요 낙찰받은 네 분과 전화 인터뷰 했던 내용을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아, 인터뷰차 연락드렸어요.
인터뷰요?
네네네.
네.
아, 지금 어, 어디서, 아니, 지금 뭐 식사하고 계신가요?
아니, 지금 식사하고요.
네네.
그, 권리관계 보러 갔는데 명절이 껴갖고 좀 안 된다고 해서 어, 대표님한테 좀 대표님한테 바, 배운 대로 측은지심으로 막 우리 서울에서 와갖고 다 직, 직장인인데 죽는 소리를 했죠.
예, 예. 네. 네네네네. 예. 네.
일단은 한 네 시 이후에 일단 최대한 빨리 해, 해볼 테니까 네 시 이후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세요? 아, 그, 네.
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일단 물건지 다시 여기 한번 보러 거기 가서 이제 붙여놓으려고 한번 갔다 가서 보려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네네. 아, 그러세요? 아, 오전에 그러면 물건도 보고 낙, 예, 입찰 받으, 낙찰 받으신 건가요?
아니, 물건은 저희가 거의 한 달 전에 와서 임장을 다 끝내고 다 확인하고 조사해놓고 어, 이번에 와서 받은 거예요.
네. 아, 네네. 아, 그러시고. 아, 지금 혹시 운전 중이세요?
네, 운전 중이에요.
아, 예, 그럼 간단히, 간단히 뭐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네, 어차피 스피커폰이라 괜찮아요.
아, 그래서 지금 다 같이 계신 거겠네요?
예, 다 같이 이동 중이라.
예. 소감 어떠세요? 첫 낙찰이신데.
소감, 뭐, 처음에 대표님이 말씀하실 때도 뭐 아무 무감각하다고 했었잖아요, 다들.
아, 그렇죠, 그렇죠.
저도, 저도 뭐, 네, 얼떨떨하고 거의 무슨, 뭐 이게 꿈인지 생신지 뭐, 아무런 무감각하고요.
얼떨떨하고. 아, 네네.
한편으로는 즐거운 마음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뭐 이게 뭐지? 내가, 내가 이거 해도 되나? 뭐 이런 느낌도 있고.
아,
저희 팀도 다 그런 느낌이라 이거 바, 받은 건데 어떻게 받은지도 모르고 얼떨결하고 아무런 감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제일 먼저 낙찰 받으신 분이 누구예요? 그 네 분 중에서.
접니다.
아, 먼, 제일 먼저.
네.
같은, 같은 금액을 쓰셨어요?
같은 금액은 아니고 거의 같은 금액, 조금 차이나게 거의 같은 금액을 썼는데, 아, 첫 물, 제가 물건번호 이 번이었는데 일 번이 있었어요.
예. 네네. 네.
일 번, 다른 분이.
아, 예, 예.
예, 예, 일 번 분 낙찰가 딱 나온 거 보고, 아, 우리는 됐다. 다 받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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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 일 번 낙찰 받은 거 보고 다른 사람이.
다 들어왔다. 그래서 좀 제가 환호를 좀, 환호를 질렀죠. 네, 그 금액을 보고, 아, 우리는 무조건 들어왔다.
아,
딱 저기 했었죠.
야, 그러면은 그 나머지 세 분도 그 영관님 받으신 거 보고서 이제 아, 뭔가 딱 그 감을 잡으셨을 텐데, 어, 기분이 되게 좋으셨겠어요.
네. 네.
와, 네.
기분이 되게 좋았고요. 더더욱 좋은 건, 그, 저희 낙찰 받으면 그 상담사분들이 막 오잖아요.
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다 막 오는데 다 제가 일부러 더, 다 우리 팀이라고, 일부러 다 우리 팀이라고, 아, 저 다 우리 사람이라고, 저 우리 교육생들이라고, 우리 협회 사람들이라고 막 그랬거든요.
아, 네. 아, 야, 그분들이 명, 예, 명함을 어디다 줘야 될지 몰랐겠는데, <laughs> 그러면 막.
그러니까 그게 더, 네, 그래서 막 다 달려와서 그게 좀 뿌듯했어요.
네. 아, 야, 그래도 역시 낙찰을 받으니까 그 뭔가 그 돈을 번 거잖아요. 그 부자가 된 그 기분 만끽하셨겠네요.
잠깐 동안은 막히겠어요. <laughs> 잠깐 동안. 잠깐 동안.
지금은, 지금은 좀 아니세요? 다시 뭐, 뭐, <laughs> 네.
아, 지금은 뭐, 뭐 이런 무슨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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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멍하니 있으니까. 어, 며칠 전에 대표님께서 막 너무 소, 소심하다고 엄청 소위 말해서 갈, 많이 갈궈주셨는데 <laughs> 그 갈굼이, 예, 그 가-, 갈굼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그쵸. 극, 극소심, 네, 이러면서. 아, 아, 이게 그 물건을 한, 한 달 전부터 알고 계셨던 거네요?
한 달 이전부터는 보고 있었는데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 회차부터 보고 있다가 이제 조사는 그 전에 가조사는 해놓고 어느 정도 이제 본조사 해놓고 이제 한 달 전에 임장까지 와서 현장에 다 들어가서 현장 물건 나온까지 내부도 다 확인한 상태였고, 그래서 이, 이 물건 말고 다른 물건이 좀 더 있어서 이걸 들어갈까 저거 갈까 같이 다 우리 저희 팀이 같이 들어갈 거로 준비를 해놨었는데 고민하다가 아, 또 하나는 약간 리스크가 있어서 그냥 일, 예, 일단 이거부터 하자.
네. 네네. 네. 아, 음, 아, 리스크. <laughs> 네.
일단, 일단 보이는 거부터 하자. 추후는 다음에 생각하고 일단 잡고 보자 생각해서 일단 잡게 됐습니다.
네네. 어, 아, 요 물건은 리스크가 그렇게 많지 않았나요? 영관님.
예, 리스크는 없지는 않은데 어제 며칠 전에 대표님이 그래서 말씀하신 게 뭐 리스크 없어.
그렇죠, 그렇죠. 네.
뭐 권리보상 하자 없지.
음,
뭐, 뭐 시세보다 시세 조사 싸지. 그러면 사는 거야. 그, 그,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그래, 지역적 편견이고 뭐 그런 거 다 일단 그건 되니까 권리분석상 문제 없고 시세 조사상 좀 싸면 되고 우리가 또 싸게 사면 되고 그 말씀을 듣고 그냥 무조건 결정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네. 아, 최근에 그, 뭐야, 그, 화상으로 들으시고, 말씀 들으시고, 입찰가를 좀 높이, 높이신 건가요? 혹시?
입찰가를 높인 건 아니고요.
아, 그렇진 않으세요?
원래 그거는 이 오늘 쓴 금액은 정해놓고 갔어요. 딱 정해놓고 가고 갔는데 이제 혹시나 혹시나 협회 또 협회 분들이 올까 생각을 해서 오면은 이제 거기에 대비해서 조금 더 이 차 방안을 세우고는 갔었죠.
아, 네네. 네. 아, 예, 예. 아, 아, 요 근래, 요 근래 칠곡에서, 칠곡에서 협회분들을 많이 만나서,
예, 칠곡이나 예, 그런 예, 네, 그래서 거기에 대비해서 또 이 차 갑자기 낙찰가를 정해놓고 간 건 있었는데
네.
그닥 낙찰가는 다 미리 정해놓고 가갖고
아, 네. 야, 그럼, 어, 예, 혹시 그럼 다, 가장, 저는 이제 좀 생각하기에는 영가님이 좀 리스크를 좀 많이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 물건을 들어가는데 가장 많이 조사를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건 아니고요.
아, 예.
저희는 말씀드린 소심쟁이, 소심쟁이라고 하는데 소심쟁이 맞습니다.
네네.
맞는데 어, 저희 팀 중에 우리 태영 누님이라고 제 연장자분이 있어요.
네네. 아, 예, 예.
그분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뭐, 저는 컴퓨터가 좀 안 되고 뭐 누님이면은 그 누님 같은 경우는 뭐 시세 조사할 때 사람들 만나서 대화하는 게 좀 그렇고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러면 각자 잘하는 걸 하자.
음, 아, 네. 아,
그래서 누님 같은 경우는 컴퓨터 같은 거 잘하니까 그렇게 하고, 또 찬민 씨 같은 경우는 젊으니까 자료 찾는 거 되게 잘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고 저는 현장에서 이 뭐 사람들 대화하는 건 저는 좀 낫고, 정훈님 같은 경우도 피씨랑 자료 찾는 게 되게 잘해요. 그래서 서로 잘하는 걸 하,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아, 그 화상, 화상 말씀하시면서 그 동기분들이랑 가장 친하게 지내고 있는 분들 말 이렇게 좀 얘기하셨을 때 오- 오늘 이렇게 딱 같이 낙찰 받으신 분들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아, 뭔가 그래도 있긴 있으셨네요.
네.
그 당시에도 그때 대답하시면서.
네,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소심하지만 그냥 저희는 꾸준히 느리지만 천천히지만 꾸준히 가자고 계속 했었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누가 한 명이 넘어지면 서로 끌어주고 끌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대표님도 오늘 점심에, 점심에 갑자기 짜장면을 시켜 드시자고 하셨어요.
네.
그래서, 아, 예, 왜, 점, 그래도 식사를 하셔야지 왜 짜장면을 드시나 했는데, 이런 소식이 딱 터져가지고, 대표님도 깜짝 놀라셨고.
아, 대표님이 선견지면이, 선견지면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아, 예, 그러신 것 같고.
아,
아, 그러면 지금 혹시 그 다른 그 뭐 찬미님이나 정훈, 정훈님이나 좀 소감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한 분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감이요? 아, 네, 예, 저 두 번째로 저기 하정우님한테 넘기겠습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예, 그, 첫, 뭐야. 첫 번째 낙찰 소감, 그래도, 예, 강렬한 그 인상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네네. 저 이제 처음 뭐, 길 입찰표 쓰고, 이제 뭐, 입찰표 작성하고 할 때, 뭐, 이게 정말 뭐, 제대로 썼는지 안 썼는지도 좀 두세 번 확인도 하게 되고, 네, 그렇게 해서 뭐, 저희는 차에서 썼거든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자기 금액은 본인들이 알아서 썼는데, 어느 정도 이제 금액에 대한 얘기들은 다 공감대가 됐었고, 그래서 이제 법원 들어가서 이제 입찰표 집어넣고, 사람들이 좀 제가 봤을 때는 자리는 다 차 있고 사람들이 꽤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보니까 저희 물건뿐만이 아니라 다 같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사람이 좀 꽤 있었던 거는 같은데, 실제 저희 물건 들어오는 입찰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이제 경황이 없어서 자세히는 제가 못 봤는데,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저희도 나름 이제 긴장되게 계속 지켜보고 이제 뭐 이름 호명되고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네네. 아, 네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뭐 얼떨떨했죠. 받고서 이제 네, 영수증 받고 나오니까 뭐 기분은 담담하기도 하고 조금 이제 그렇죠.
아, 예. 아, 그, 그럼 오늘 낙찰 받으신 물건 자랑 한 가지만 딱 요거 하나는 좀 장점이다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물건요?
네, 물건 장점 한, 딱 하나.
네, 저희는 뭐, 그 시세 차익을 저는 이제 좀 보고 들어갔었는데, 나름 저희가 이제 제 기준은 그래도 한 뭐 천오백, 이천이라도 좀 시세 차익이 나면 저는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저는 시세 차익에 좀 많은 기대를 걸고 갔는데 기대만큼 잘 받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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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세 차익이 그래도 조금 있는 물건인가 봐요.
네, 저 이게 뭐 그렇게 큰 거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저 <laughs> 그래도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 대비 받을 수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네. 네. 아, 예, 다시 한번 낙찰 축하드리겠고요. 그, 또, 그, 옆에 계신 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저기 저 강태형님 들어가겠습니다.
예. 네, 태영님 바꿔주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목소리가 잘 안, 아, 뒷자리에 계신가 봐요. 맞나요?
네.
아, 예, 낙찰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냥 아직 실감 안 나요.
<laughs> 아, <laughs> 이게 그래도 혼자 가서 낙찰 받으신 건 아니고, 같이 그래도 동기분들이랑 같이 가셔서 되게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나요?
네, 그래서 이제 먼저 영관 씨도 얘기했지만 저희가 뭐 이 회차 때부터 보던 물건이고 제가 그냥 저거 한번 가서 보고 싶다 그랬더니 그럼 갑시다.
네네. 네. 아,
그래서 와서 어, 내부 부동산에서 우연하게 이제 그 이렇게 전세, 아니, 그러니까 월세 구한다 그랬는데 내부도 다 받고 그래서 좀 편안하게 들어가서 오늘은 그냥 그래서 더 담담한 것 같아요.
아, 아. 이미 많이 진짜 조사를 되게 많이 하시고, 그라, 그렇게 들어가셔서 알고 계셨나 봐요.
예.
어느 정도는.
예, 예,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그 첫 번째 분 딱 받는 거 보고 그냥 저거 우리 거다 그냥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예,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우리 팀 네 명이 다 같이 받았다는 거, 그게 제일 좋아요.
음, 네, 네. 아, 예, 그, 축하드리겠고요. 그럼 또 그 찬미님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그 낙찰 받으신 거 축하드리고요. 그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거 사실 엄마한테 그냥 들어간다고 말만 하고 들어간 거였었거든요.
네, 네, 네.
어, 저희 엄마는 이 물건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그냥 저만 확신을 갖고 들어간 건데, 음, 첫 번째 낙찰할 때보다 저는 그 첫 번째 낙찰이 약간 엄마랑 같이 들어간 거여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많았는데, 어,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결정하고 또 이렇게 팀원분들이랑 상의하고 그렇게 들어가니까 개인적으로 아쉬움은 없어요.
아, 네, 네. 아, 음,
이제 이번 거는.
아, 아,
그래서 사실 뭐 물건에 대한, 물건을 낙찰받아서 기쁘다? 그런 것보다는 그 팀원분들하고 이렇게 영감님, 세영님, 정훈님, 그리고 저 이렇게 해서 다 같이 낙찰받고 또 우리가 이걸 이렇게 만들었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그런 아쉬움도 없고 하는 게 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와, 어, 와, 그렇게, 아, 스, 그러니까 뭐랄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제 하신 거잖아요.
아직 끝까지는 아니죠.
아, 그쵸, 그쵸. <laughs> 일단은, 일단락을 그래도, 아, 뭐랄까, 낙찰로서 마무리를 졌으니까, 이- 이제 또 새로운 시작이긴 하지만, 음, 아, 예, 그, 왜 가실 때는 근데 뭐, 뭐, 뭐야, 상담이나 이렇게 하진 않으셨어요?
상담이요?
네, 상담이나 그 좀 물어보신다거나 이런 것도 있으셨을 수 있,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 그것은 더 좋은 물건을 고를 때 아껴두고 있었죠, 대표님한테.
<laughs> 아, 대표님 찬스.
더 좋은 물건.
아, 아, 네네.
그럼요. 그건 귀한 건데요. 귀한 거 귀한 건데 보물단지 아끼듯이 아껴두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일요일 날 프리데이 가서 대표님한테 삼, 삼 분만 시간 달라 그래서 제가 그거 여쭤본 건 있거든요.
아, 예. 네네. 네네네.
여기가 우리다.
예.
근데 팔리는 건 자신 없는데 임대는 맞출 수 있다. 월세는 나온다. 그랬더니 대표님이 그럼 들어가는 거지 뭐. 그 얘기를 하셔서 예, 그게 좀 도움이 더 됐어요.
아,
그렇고 진짜 상담은 나중에 좀 더 큰 물건 할 때 대표님 피드백 쓰려고 전부 다 아껴놓고 있어요.
아, 네네. 야, 그렇군요.
네.
아, 그래도 약간은 피드백을 받으셨네. 또 삼십일 기에 들어오셔서, 어, 지금 또 이제 가- 계속 공부도 하시면, 하시니까 더 이제 그 경매 열정이 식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다 대표님 덕분입니다.
예. 아, 네. <laughs> 아, 그러면 뭐 다시 한번 그 낙찰 축하드리겠고요. 그럼 나머지 일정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다 함께 대표님한테 감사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네.
아, 하나, 둘, 셋, 대표님한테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